보상에 대한 얘기하셨죠? 예. 보상에 대한 우리 가족들의 입장이 뭐냐? 아, 이 얘기 나가면 뒤집어질 것 같은데. 보상 받는 거 당연하잖아요. 그죠? 당연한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래요. 너희들은 보상 거부한 적이 없, 왜 거부는 안 해? 그러면 믿어줄게. 보상 받는 거 안 받겠다고 딱 선언하면 너희들의 진심을 믿어줄게. 라고 하는 메시지가 저한테 많이 옵니다. 페이스북을 통해서. 그러면 진심을 믿어줄게. 전 답을 안 하죠. 말 같지도 않은 얘기니까. 지금 여당과 만나면 첫 번째, 두 번째 만날 때, 그 두 번째 중반까지 저희가 굉장히 히스테리를 많이 부렸어요. 여당 의원들 앞에서. 왜? 얘기를 하면 마지막 이야기, 모든 세 분 다 무슨 얘기를 하다가 마무리는 보상으로 끝납니다. 우리는 진상규명하기 위한 특별법 때문에 와 있는데, 그런데 아, 이걸 빨리빨리 하고 해서 만들어야 구월 달부터 배보상 문제 본격적으로 거론하고 할 거 아닙니까? 이래요. 아니요. 우리는 그거 얘기하러 온 거 아니고요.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법, 이걸 만들기 위해서 서로의 오해를 풀고 그래서 서로의 의견을 맞춰가기 위해서 온 겁니다. 그 얘기는 좀 빼주시죠. 그 다음 사람이 얘기하다 보면 그렇게 하고, 그래서 빨리 배보상 문제를 빨리 처리를 해야 또 이렇게 얘기 나와요. 그러니까 그거는 아니라고요. 그거는 이 특별법 진상규명 시작하고 나중에 하십시다. 나중에 얘기하십시다. 그거에 꺼내지 마세요. 또 반복을 해요. 화를 냈습니다. 그거 아니라고요. 제발. 누가 돈 달라고 그랬습니까? 지금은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여당은 한동안 오랫동안 그렇게 저희를 생각을 해왔다고 전해 들었어요. 실질적으로. 이거는 야당에서 직접 협상을 하신 분한테 전해들은 이야기인데 실제로 그렇게 생각을 했대요. 저 유가족들이 저렇게 세게 나오는 이유는 배보상을 더 받기 위한 거다. 어떻게 유가족이, 유가족이 진심으로 진상규명을 원할 수가 있느냐, 이해가 안 간다. 그건 아닐 거다. 진짜는 배보상을 더 받기 위한 걸 거다. 이 이야기를 실제로 하고 그런 얘기를 전해, 전달을 받았습니다. 그 얘기를 듣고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. 아, 이게 어떤 정치적인 목적에 의해서 뭐라 한 게 아니고 정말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였구나. 정말로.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 어떻게 해야 저분들을 설득을 해서 그게 아니라는 걸 보여드릴까?
지금은 제가 저희가 워낙 그런 얘기 많이 해서 어, 지금은 좀 마음이 이렇게 생각이 바뀌셨는지 그건 제가 확인을 안 해봤습니다만 바뀌셨겠죠. 이, 이 정도 얘기했는데 그래도 아니라고 그런다 그러면 좀 상식적으로 안 맞잖아요. 보상, 배상 이거는요. 뭐 여기 저 좋은 대학교에 다니시는 똑똑한 분들이시니까 설명 안 해죠. 보상과 배상의 차이는 다 아시죠? 예. 어, 연세대학교보다는 조금 못하지만 그래도 제가 연대 나와서 그래요. <laughs> 근데 이 보상과 배상, 배상은 책임이 드러나면 해줘야 되잖아요. 그죠? 책임이 드러나고 그 책임이 얼마만큼인지 명확하게 드러나면 배상 규모는 결정이 나잖아요. 그럼 그대로 집행을 하면 되는 겁니다. 이거는 저희가 요구한다고 더 주는 것도 아니고요. 물론 덜 주고 싶어서 뭐 어떻게 판결 같은 거 뭐 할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판결 나는 대로 따르면 되는 겁니다. 그냥. 그리고 그 수준은 결코 과거의 여러 참사의 선례에 비추어 봤을 때 높지 않을 겁니다. 그분들이 그렇게 좋아하는, 우려하는 선례 때문에. 저희는 그런 거 무시하고 더 달라고 요구할 생각도 없고 그러고 싶은 마음도 없습니다. 단지 기존에 행해지던 절차에 따라서, 법적인 절차에 따라서 국민들이 상식적으로 동의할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배보상이 이루어지리라고 봐요. 그리고 저희 가족 중에 상당수는 그렇게 받게 되면 그 금액의 상당 부분을 출연을 할 겁니다. 어떤 목적으로든지 간에 장학기금이 됐든 안전재단의 기금이 되었든 우리 아이들의 죽음이 헛된 죽음이 안 될 수 있도록 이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상당 부분을 사용을 하겠다는 것이 저희 부모님들의 생각입니다. 이거는요, 누가 주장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되는 겁니다. 왜 저희가 요구를 하냐고요. 말도 안 되는 얘기죠. 보상에 대한 입장은 이겁니다.